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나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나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메시아 찬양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우리 박수로 한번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예, 우리 옆 사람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Happy birthday. 예, 우리 38번째 은혜교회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이 당신을 끔찍히 사랑하십니다. 예, 오늘 또 함께 나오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 또 새가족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귀한 예배를 통해서 주님 만나고 돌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길을 잃어버리신 적 있으세요? 간혹 우리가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죠. 제가 몇 년 전에 목회자 수련회를 유타주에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렌트카를 가지고 어떤 만남의 장소를 정해놓고 그곳에 이제 가게 되었는데, 이제 저희 아내와 목사님 두 분을 모시고 이제 내비를 따라서, 길을 모르니까 내비를 따라서 쭉 가는데 뭔가 목적지가 나와야 되는데 조금 이상한 곳으로 가는 것 같아서 차를 세우고 동네 사람들한테 물었습니다.
혹시 우리가 이곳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 방향이 맞습니까? 그랬더니 그 동네 분이 말하는 것이 반대 방향으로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거의 1시간을 왔는데 다시 돌아가자니 그렇고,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내비가 최고니까 내비가 인도하는 대로 한번 가보자. 이렇게 해서 내비를 따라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내비를 자세히 보니까는 산길을 하나 넘으면, 엄청난 산을 하나 넘으면 그 목적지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산길을 가는데 그 산 높이가 해발 거의 3000m가 되는 거예요. 엄청나죠? 그런데 그 산을 오르려고 하니까는 얼마나 뺑뺑 돌겠어요. 근데 겨우 차 하나 지나가는, 양쪽으로 차 하나 지나가는 그런 커브 길인데 그 맨 가에 그런 이렇게 보호되는 막도 없이 그냥 떨어지면 절벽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운전을 하는데 옆에 아내가 있으니까 마음은 불안한데 태연한 척 하느라고 하여튼 웃으면서 쭉 가는데 저희 아내는 옆에 그 절벽을 보면서 너무 무서우니까 눈을 감고 있고, 뒤에 목사님들은 또 목사님인데 또 그럴 수 없어서 아주 쥐죽은 듯이 아주 고요히 그렇게 산길을 올라갔습니다. 거의 1시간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속으로는 부들부들 떨면서 태연한 척하면서 쭉 갔는데 그 산이 너무 높아서 그냥 그 위에가 다 빙판이고 다 눈이 덮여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기대를 갖고 왔냐면 요 산만 넘으면 목적지를 갈 수 있다. 그래서 그 맨 정상에 딱 올라갔는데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 길이 클로징 됐다. 그렇게 써 있었어요. 미국은 얄짤 없잖아요. 갈 수가 없잖아요. 그때 그렇게 마음을 졸이면서 아찔한 그런 순간순간을 지내면서 왔는데 또 그 길을 1시간 동안 내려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정말 마음이 무너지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뭐 한 사람의 길을 잃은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길을 잃고 헤매는 그런 삶을 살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이런 사람 저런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고 아니면은 내 직감을 따라서 가기도 하지만 여전히 혼란스럽고 내 인생의 그 길의 방향을 잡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간다면 그것이 바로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안전한 길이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다라는 거죠. 우리의 인생의 길도 그렇지만 우리 교회의 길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곳으로 따라가는 교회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고 행복한 교회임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을 사는 여러분들의 삶, 또 은혜교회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가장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 속에서 쓰임 받았던 그 안디옥 성도들이 걸었던 인생의 방향이 어딘지 알고 우리가 그곳을 따라간다면 우리 은혜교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을 하나님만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순종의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후에 죄가 들어옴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이 아닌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 방향으로 가면 죽음이라는 사망이 기다리는 그곳으로 모든 인생들이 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냥 잘못된 길로 우리가 가는 것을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계획을 세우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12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와 부활의 그 놀라운 은혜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 마지막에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피값 주고 사신 교회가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하나님의 복음의 전수를 할 수 있는 제자들로 만드는 꿈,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한 꿈꾸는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1장에 이르기까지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기 위해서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남자만 3,000명, 또 5,000명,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뭘 할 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megachurch가 됐어요. 엄청난 큰 교회가 됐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megachurch가 아니라 어떤 교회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교회를 만드시기 원하시는데, 이 예루살렘 교회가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지 않고 예루살렘 안에서 특별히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테반 집사님의 순교를 통해서 이 예루살렘 교회에 환난이 오게 하시고, 또한 허락하신 그 환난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 예루살렘 성도들이 사마리아 지역과 이방 지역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흩어진 지 10여 년이 지난 그때가 바로 오늘 본문이 나와 있는 사도행전 11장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10년이 지난 이후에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에 보시면 그때에 스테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 누구에게만요? 이방인들까지 전해야 되는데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라 인간의 방법으로 그렇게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몇몇 사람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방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20절에 보시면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예, 이 마지막에 보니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이르러 전하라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복음을 이방인들, 헬라인들에게 전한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이 누구냐면 구브로 사람, 구레네 사람, 이렇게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아주 평범한 여러분들 같은 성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가 있는 자리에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죠. 그 복음의 전한 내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를 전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3장에 보시면 베드로가 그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그 사람을 향해서 말하죠. 내게 가진 것 금과 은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라고 명령했을 때 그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바로 복음이라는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그들에게 전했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 손이라고 했을 때 이 주의 손이라는 것은 주의 권능, 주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사도행전 1장 8절을 읽었죠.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뭘 주신대요? 예? 뭘 받고? 권능을 받고. 그 권능이라는 것이 주의 손이라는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유튜브를 봤는데 테네시에 원자력 그 냉동 탑이 있더라고요. 그 높이가 한 160m예요. 근데 그 밑에다가 폭탄 장치를 딱 해서 그냥 딱 눌렀더니 거의 3초 만에 160m가 되는 냉동탑이 그냥 무너져요.
이것이 바로 권능이라는 단어의 의미예요. 권능이라는 단어는 다이나마이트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전달되면 그 이방인의 벽, 그 마귀의 세력, 그것이 그냥 한 번에 무너지는 놀라운 주의 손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이 전파될 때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9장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사울의 손을 통해서도, 바울의 손을 통해서도 희한한 일을 행하시는데, 그 바울이 가지고 있던 손수건, 여러분들 손수건 있으세요? 아니면 밑에 주방에서 앞치마 있죠? 그 바울이 쓰던 것을 가져가다가 병든 사람한테 딱 얹어놓으니까 그 병이 낫고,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이 떠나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희한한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무엇을 할 때? 주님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할 때 주의 손이 함께 하셔서 마귀의 그 어두운 세력이 무너지고 또한 귀신들이 떠나가고 질병이 떠나가는 그 놀라운 예수님의 역사가 바로 복음을 전할 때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권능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복음 전하는 일, 여러분들 오늘 또 복음을 전해서 오신 분도 있고, 주중에 카톡하고 밥도 사주시고 또 몇 년간 기도해서 오신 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종의 일을 위해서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그 일들이 있는데, 오늘 예루살렘 교회에서 온 바나바가 안디옥 성도들에게 이 일을 당부합니다. 너희가 무엇을 해야 되냐면 23절에 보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라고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어디 안에? 주님 안에, 주님과 함께 머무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고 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막 기쁨이 넘치죠? 기쁨이 넘치는 없었나요? 네. 근데 기쁨이 막 넘치고 은혜가 막 충만해요. 그리고 막 입이 간질거려요. 왜요? 아, 내가 받은 이 소식, 기쁜 소식을 더 누구한테 좀 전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막 있어요. 그런데 1년, 2년 지나면 도파민이 없어지듯 그렇게 유효기간이 막 구원의 기쁨의 유효기간이 막 떨어지죠. 그래서 마음에 그냥 냉랭 해갖고 그냥 뭐 십자가를 얘기해도 또 오늘 목사님이 십자가 얘기하는 거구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주님께서 처음 주셨던 구원의 기쁨과 구원의 은혜가 충만함으로 계속 유지되는 비결을 바나바가 이야기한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바로 주와 함께 머무르라. 다른 이야기로 사도 요한은 이것을 주 예수께 붙어 있어라. 예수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요즘 남편들이 아내 떠나지 않고 붙어 있잖아요. 그죠? 예, 웃으시는 분들은 다 붙어 있는 남편들을 두신 분들인데, 그런데 어떻게 붙어 있는 게 뭐예요? 붙어 있는 거. 요한복음 15장에 보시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주님께 붙어 있는 두 가지 비결이 있는데 그것이 말씀과 기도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면 그것이 바로 주님께 붙어 있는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편 2절에 보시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다. 이 복 있는 사람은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이 뭐 해야 된다고요? 주야로 율법을 묵상한다. 여러분들 묵상하라니까 눈 감으시고 고개를 푹 숙이시면 안 되고, 이 묵상이라는 것은 곱씹는 겁니다. 이 소들이 되새김질을 하듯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암송하고 필사하고 그러면서 내 마음속에 그 말씀이 계속 곱씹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의미로는 내 마음에 채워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곱씹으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져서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얼마나 하면 예수님 닮을 수 있을까요?
에녹같이 300년? 그러면은 여러분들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다 줄여서 1년, 1년만 그렇게 하시면 예수님 닮는다는 거죠. 그래서 26절에 보시면은 26절 우리 볼 수 있을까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몇 년 동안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께 붙어 있었어요? 1년 동안. 아니 뭐 300년 말고 뭐 10년도 아니고 1년 동안 예수님의 말씀과 기도로 주님께 붙어 있었더니 세상 사람들이 뭐라 불렀어요? 그리스도인. 근데 세상 사람들이 고상하게 너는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약간 조롱하는 표현으로 너는 예수쟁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다시 말해서 저 사람들 보니까 사도 바울같이 예수에 미쳐서 살아. 뭐 주일날도 가고 수요일날도 가고 그냥 꼴뚜 새벽 새벽 예배 가고 완전히 미쳤다. 그 예수쟁이다. 그렇게 불리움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그리스도를 추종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꿈꾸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꿈꾸는 계획을 이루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꿈꾸시는 것이 뭐죠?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자 삼는, 그 복음의 전수를 하는, 그 모든 족속이 주께 돌아오는 그 꿈을 꾸는 거죠. 또한 모든 성도가 예수쟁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꿈을 주님께서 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창립 38주년을 맞이하는 은혜교회가 예수의 피값 주고 사신 주님의 교회인 우리 은혜교회가 주님께서 명령하신 우리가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고 한 영혼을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손이 우리 은혜교회와 함께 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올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수쟁이가 되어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예수님을 닮는 우리 은혜교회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은혜교회 38주년을 맞이해서 안디옥 교회와 같이 무명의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복음을 전할 때 주의 손이 함께 하셔서 놀라운 그 능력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온 것 같이, 또한 그들이 1년 동안 예수에 붙어 있어서 예수쟁이로 예수에 미쳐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주님을 따라갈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됐듯이 우리 은혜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 기도와 말씀으로 함께 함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한 그들에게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그 능력을 나타내는 복음을 전하는 교회로 거듭나서 하나님이 꿈꾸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